자, 우리 십칠 장 십칠 절 같이 함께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까지 위하여 낳느니라. 아멘. 아, 여러분, 아, 좋은 친구들 많이 있으세요? <laughs> 여러분 여기 보면 아, 친구는 무슨 말인지 문, 이렇게 문장적으로는 어려움은 없는데 조금 이해는 좀 그렇죠. 여러분, 이런 게 친구입니다. 사랑이 한결같은 사람이 친구입니다. 예. 한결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up and down 심하고 말이지, 막 잘해줄 때는 막 친구고 말이지, 조금 좀 섭섭하면 그냥 삐지고 말이지, 이런 게 친구가 아니라 늘 동일한 거예요. 그게 진짜 친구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런 친구 있으세요? 늘 한결같은. 예? 제가 이런 재밌는 생각을 해봤어요. 예. 여러분, 우리 뭐 미국은 뭐 옛날부터 뭐 그렇게 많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대한민국은 조금 먹고 사는 게 조금 괜찮아지면서 이 개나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들이 엄청나게 불어났습니다. 예. 엄청나게 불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한 삼 년 전에 통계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예. 개를 얼마나 키우느냐. 그럼 얼마나 키울 것 같아요? 개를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이 오천만 좀 넘어요. 얼마나 키울 것 같으세요? 무려 천만이 넘습니다. <laughs> 천만이 넘는다는 얘기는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 가정에 두 가정은 개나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 용어도 달라진 거 아세요? 그만큼 이 개나, 특별히 개가 아주 월등합니다. 고양이보다 개를 더 많이 키웁니다. 아마 한 팔 대 이 정도 되려나요? 예. 그만큼 개를 많이 키우는데, 여러분 옛날에는 개를 있잖아요. 그냥 뭐 바깥에서 키우고 그냥 뭐 <laughs> 이런 아침부터 새벽부터 죄송한데 잡아먹는 <laughs> 개를 이렇게 뭐 저 영양탕 뭐 보신탕 해가지고 그랬잖아요. 요즘은 없답니다. 예, 보신탕, 영양탕이 없고요. 그리고 있으면 동네 저, 저 뭐 개 그런 무슨 협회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데모하고 뭐 이래가지고요. 예.
근데 개를 그렇게 취급했었잖아요. 그런데 얼마 동안은 개를 애완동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애완동물. 그러다가 무슨 동물로 쓰고 있는지 아세요, 요즘에? 뭐라고 쓰는지 아세요? 요즘 애완동물이란 말도 안 써요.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말로 씁니다. 반려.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예? 애완이라고 하는 말을 사랑의 애자에 희롱할 완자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보니까 사랑하나, 사랑하거나 귀여워하여 가까이 두고 다루거나 보기 위해서 집에서 기르는 동물. 이게 애완동물의 사전적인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이제 애완동물이란 말 안 씁니다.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반려는 두 단어가 다 짝이라는 뜻입니다. 짝 반자에 짝 여자입니다. 짝입니다. <laughs> 짝. 말 그대로 가족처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친구처럼 생각을 하고 자기 인생의 반쪽입니다. 그게 개나 특별히 고양이보다는 개가 그런 위치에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왜 여러분 이 개, 개를 애완동물에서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말로 쓸, 썼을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상, 생각해 보셨어요? 예? 뭐 개 모양이 이뻐서 어떤 연예인이 이 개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느껴가지고 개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개에 대한 신앙 고백이지, 이렇게 고백한 글을 제가 봤는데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혹시나 여러분 개를 키우는 분들은 그거 많이 경험하실 겁니다. 여러분 개는요 한결같아요. 한결같아요. 오늘 말 안 들어가지고 개를 때렸다고 그래서요, 그 다음날 개가 자기한테 안 오고 그러지 않아요. 주인이 만약에 그렇게 했다가 바깥에 나갔다가 삐져가지고 주인 들어왔는데 삐져가지고 저 구청에 앉아가지고 달려오고, 달려오지 않고 이러지 않아요. 똑같이 달려와요. 자, 그런 거 보면 우리 그런 말 하잖아. 개만 또 못한? 뭐 그런 말 하잖아요. 야, 왜 사람들이 그렇게 개를 좋아하는가? 예? 애완동물에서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위치까지 갔는가? 오늘 <laughs> 시편에, 아니, 저 잠언에 있는 말씀이 친구는 사랑이 늘 뭐하다고요? 한결같아요.
이거 우리한테 개한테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느 연예인이 그걸 썼더라고요. 그 칼럼을. 자기 개를 키우면서 그런 걸 배운대요. 저도 그걸 보면서 동의가 됩니다. 동의가 돼요. 어쩌면 우리가 개만도 못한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예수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 성도들과의 우리 이웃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수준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여러분, 친구가 뭐 하는 사람이 친구냐? 다 그 사랑이 한결같은 거예요. 한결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결같은 분이 계시잖아. 누굽니까? 여러분과 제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저는 그래서 이 단어를 참 좋아해요. 저는 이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한자 말인데요. 같을 여자에 항상 상자, 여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누가 여상하시느냐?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은 늘 여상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게 여러분 친구입니다. 그게 진짜 친구예요. 예? 뭐 조금 뭐 저기 했다고 뭐 조금 좀 바른 소리 하고 말이지, 조금 좀 섭섭한 소리 했다고 그냥 삐져가지고 인사도 안 하고. 여러분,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런 존재가 될 때마다 나는 뭐보다도 못한 존재다? 개만 또 못한 <laughs> 존재다. 아, 정말 여러분 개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 묵상해 보시라니까요. 개는 늘 동일해요. 예. 늘 동일합니다. 어디 갔다가 또 뭐 막 그냥 말 안 들어가지고 좀 때렸어 개를. 뭐 그런 사람도 없겠지만 혹시나 그랬어. 그래도 그 개는 그걸 잊어버리고요. 또, 또, 또 와서 막 꼬리 흔들면서 막 주인한테 막 그냥 막 달려들고 막 손을 핥아주고 막 이럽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그러지 않잖아. 여러분, 친구는 늘 한결같은 것이 친구입니다. 예. 사랑은 한결같은 것이 친구라는 거예요. 이게 공동 번역이, 번역입니다. 예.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공동 번역이 쉬워요. 사랑은 한결같은 것이 친구다. 늘 동일한 겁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 편 이십칠 절에 주는 여상하시다. 늘 동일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떤 사람이 우리의 형제냐? 예? 여러분 그겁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형제는 위급한 때까지 위하여 나니라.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려고 존재하는 게 그게 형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여러분 주위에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예? 여러분들이 정말 어렵고 외롭고 힘들 때 전화할 분이 있으세요? 왜 여러분 개가 반려동물까지 올라갔느냐? 이유는 간단해요. 인간에게 이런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외롭다는 거예요. 외롭다는 거예요. 없대요. 세계적으로 이거 그 무슨 뭐 있잖아요. 그 리서치하는 기관에서 대부분 한 육십 퍼센트가 없답니다. 전화 걸 사람이 없대요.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내가 외롭고 힘들 때 내 이 외로움과 이 힘든 것들을 같이 이해해주고 그걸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대요, 인간이. 그래서 여러분 개가 그 반려동물까지 올라간 거예요. 참 아이러니죠? 현대에 이렇게 먹고 살기 편해지고 막 이런, 이러면 이렇게 됐는데고, 됐는데도 불구하고 뭐 인터넷이다, 뭐 에스엔에스다, 그 다음에 뭐, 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여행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뭡니까 이 네트워크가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외롭고 힘들 때 자기의 이런 이야기를 들어주고 같이 울어줄 사람들이 전 세계에 육십 퍼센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죽했으면 저 영국이라는 나라는 그 외로움을 담당할 수 있는 장관까지 임명했겠어요. <laughs> 외로움 그걸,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장관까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말이지. 왜냐하면 여러분 우울증이라든가 심각한 정신적인 질병이 다 거기서 온대잖아요. 현대인의 질병이 다 거기서 온대잖아요. 외로움에서. 예? 근데 여러분 진짜 형제는 여기 나오잖아요. 위급한 때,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예? 예. 여러분 마지막 인생 죽을 때까지 같이 갈 수 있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답니다. 예? 같이 갈 수 있는 세 종류의 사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외롭고 힘들 때 늘 내, 내 옆에 있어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인생을 여러분 마지막 때까지 같이 갈 수 있는, 가치 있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우리는 이런 사람이 없어가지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아, 내 인생은 정말 실패한 인생인가 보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들이 늘 누군가에게 한결같은 친구가 되시란 말이지. 예? 혹시나 여러분들의 A라고 하는 친구, B라고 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가 나한테 좀 섭섭하게 했다고 여러분들이 전화도 안 하고 말이지, 얼굴도 마주치지 않고 말이지, 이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설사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래, 저 친구가 힘들어서 그랬겠지. 그래, 저 친구가 그런 상황 속에서 그랬을 거야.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면서 그 친구에게 늘 동일한 모습으로 친구가 되어 주시란 말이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을 구하기보다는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 주란 말이지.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어디 유명한 그 우리 성문 종합영어에 나오는 그 연설 같지 않아요? <laughs> 성문 종합영어에 그 연설들 있잖아. 우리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연설, 예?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아브라함 링컨의 게티스버티스인가요? 게티스버그인가요? 거기서 한 연설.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케네디 대통령이 취임할 때 한 연설. 그런 연설 들어보셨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국이, 예? 여러분들은 예? 미국이 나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것을 요구하기 전에 내가 미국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를 여러분 먼저, 예? 그렇게 생각하라는, 예? 그 유명한 케네디 대통령의 취임할 때 한 연설. 우리 성문 종합영어 공부할 때 그거 많이 공부했잖아요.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 나는 왜 이런 친구가 없지? 아, 나는 이런 형제가 내, 나한테는 동기간 가운데 내가 힘들 때 전화할 수 없는 전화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비관하고 그것 때문에 우울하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먼저 이런 사람이 되시란 말이지. 예? 누군가에게 늘 한결같은 사랑을 해줄 수 있는, 예? 늘, 예? 한결같은 그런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고, 누군가가 외롭고 힘들 때 같이, 예, 예, 친구, 형제, 자매 힘들지 않아요? 커피 한 잔 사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지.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봐. 오늘 이 십칠 절 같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누구예요, 여러분? 누굽니까? 여러분과 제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주님이시잖아요. 그죠? 주님은 우리의 뭐가 되셔요? 아브라함의 뭐가 되셨대? 친구가 되셨대잖아요. 벗이 되셨대잖아요. 예? 우리가 늘 동일하게, 예, 우리 주님은 삐지지 않으신다고. 우리 하나님은 삐지지 않으셔. 여러분들이 뭐 조금 기분 나빠고 하나님에 대해서 뭐 삿대질하고 어쩌고 저쩌고 까불고 어쩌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 삐지, 삐지지 않으신다고. 늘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계시다고요.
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십칠 절에 있는 말씀대로만 우리가 산다면 우린 누구처럼 사는 거다? 주님처럼 사는 거다. 예, 할렐루야. 주님처럼 사는 거예요. 우리 이런 존재로 살아가자고. 누군가에 있어서 다 정말 동일한 모습으로. 예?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 참 중요하잖아요. 행복의 척도잖아. 그죠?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성공의 척도가 인간관계예요. 근데 인간관계, 야, 이런 존재로 내가 좀 살아가야 되겠구나. 누군가가 어려울 때, 힘들어질 때 내가 가장 먼저, 먼저 달려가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내가 요구하지 말고 그 사람한테 내가 그런 존재가 먼저 되어주란 말이지. 예? 예. 저 사람은 삐질지 몰라도, 저 사람은 나, 내가 그렇게 좀 바른 말 한 것 때문에 좀 뭐 상처받고 이럴지 몰라도 나는 그 사람에게 그런 존재가 좀 됐으면 좋겠다. 늘 한결같은 그런 존재로 내가 먼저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란 말이지. 그런 형제가 되어주란 말이지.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누구를 닮는 거다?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주님 삐지지 않으셨잖아. 세 번씩이나 말이지. 내가 그 사람 몰라. 아유, 그런 인간 나랑 막 같이 나랑 뭐, 뭐 말소리가 같다고? 나랑 같이 충청도 방언을 쓴다고? 웃기지 마. 그런 방언 아니야. 나 안 써. 나 그 사람 몰라. 그런 나쁜 놈만이지 말이야. 이러면서 여러분 주님을 저주했던 베드로를 주님이 삐지지 않으셨잖아. 동일하게 뭐 하셔? 찾아가시잖아. 그 디베랴 바다에서 실패한, 고기 낚는 어부에서 실패한 베드로를 향해서 찾아가시잖아요. 가가지고 시몬아, 너 나 사랑하니? 예. 아이, 그, 그게 진짜 친구의 모습이지. 예. 우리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들이 오늘 그런 사람을 요구하기 전에는 하지 말고 먼저, 예? 그게 없다고 해가지고 막 실망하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그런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란 말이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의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어주란 말이지. 누군가가 어려울 때 그런 존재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당연히 또 그렇게 반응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 한 사람 얻는 거예요. 그런 친구를 얻는 거고 그런 형제를 얻는 거예요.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우리 성도들 안에 관계들이 이 정도는 돼야 되겠다. 이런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의 이 영적인 이런 모든 관계들이 이렇게 될 수 있기를 정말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 살았던 분들이 있어요. 성경에 누, 누군지 아시죠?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아, 다윗과 요나단. 여러분 한번 사무엘상하고 사무엘 한번 읽어보세요.
요나단이 먼저 죽었잖아요. 근데 다윗이 여러분 나중에 왕 회복한 다음에 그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 절뚝발이 장애인 그 아들 데려다 키우잖아요. 자기 밥상에 같이 늘 같이 있게 하고 말이죠. 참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어, 그 요나단이 죽었을 때 형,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 승합니다 하면서 막 그렇게, 그리고 다윗이 궁지에 있을 때 요나단이 그 생명을 막 이렇게 보호해 주잖아요. 자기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아, 그런 사랑이 현실적으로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이런 사랑 정도까지 갑시다. 우리 성도들 간의 사랑에서도, 예, 여러분 그런 존재가, 내가 먼저 그런 존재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우리 하루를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같이 우리 기도해요.